여러분, 오늘 12월 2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6절부터 13절 말씀을 통해서 아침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다른 천사가 공중에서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여러분, 그 종말이 이루어질 두 세계가 소개돼요. 다른 천사, 또 다른 천사, 두 천사가 두 가지 형태의 심판을 본문에서 소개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첫 번째 천사는 공중을 날아가면서 땅에 거주하는 모든 자들, 모든 민족, 모든 종족, 모든 방언, 모든 백성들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그가 큰 음성으로 이렇게 외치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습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니라. 여러분, 복음 중에 최대의 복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피 흘림을 통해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격리돼 버린, 하나님을 떠나버린 인류가 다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회복의 은혜, 놀라운 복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백성들로 세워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이에요. 우리도 사실 예수 믿는 성도들도 종말의 심판을 받아요. 그 심판이 뭐예요? 우리가 받는 심판은 불신자들이 받는 심판과 전혀 다르지요. 예수의 피로 우리가 받은 심판의 모든 상황들을 대속해 버리셨어요. 갚아버리셨어요. 해결해 주셨어요. 우리는 상급 심판만 남아있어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주를 위해 충성을 다했던 모든 것들에 대해 하나님은 알고 계시죠. 행한 대로 갚으시는 은혜가 나타나게 될 것이에요. 또 중요한 것은 또 다른 심판이 있어요. 두 번째 천사가 그 첫 번째 천사의 뒤를 따라가면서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또 저들은 이제 그 이마의 손에 666 짐승의 표를 받게 되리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두 번째 심판은 영원한 형벌, 지옥에 관한 심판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복음을 받지 않은 모든 사람들이 마지막 날에 혹독한 심판을 받게 돼요.
그래서 영원한 지옥불에 형벌을 받는 그런 자리에 이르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영원한 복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믿을 수 있어야 돼요. 영원한 복음. 여러분, 예수님이 탄생할 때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났지요. 그리고 저들 밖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너희에게 오늘날 가장 크고 기쁜 소식을 전하겠다 그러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관해서 말씀해 주어요. 우리에게 있어서 복음은, 복음 중에 복음은 예수님의 존재와 사역입니다. 그것이 믿어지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 복음의 기초에 굳게 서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영생의 복을 받은 자들이에요. 영광의 사람들로 하나님 앞에 성별된 사람들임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장차 나타날 세상의 이 혹독한 심판을 바라보며 나를 구원하신 예수를 생각해야 돼요. 그분께 어떻게 영광을 돌릴 것인가, 어찌 그분을 위해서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한 존재로 살 것인가에 대한 거룩한 고민이 필요하다는 사실인 거예요. 우리에게 영원한 복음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뒤나무스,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래요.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절대 능력이 복음입니다. 우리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 영원한 복음을 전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예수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그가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시는가에 대해서 전하고 선포하고 그들에게 가르치며 그렇게 가르칠 수 있다면 그건 우리가 이웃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복음이에요. 여러분 모두에게 이 아름다운 삶이 펼쳐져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기회 있는 대로 이웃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에 대해서 말하십시오. 예수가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말하십시오. 예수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말하십시오. 하늘의 하나님의 것을 바라보세요. 기뻐하세요. 많은 상과 복을 예비하시고 채워주실 것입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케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쓰임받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우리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잡으시고 인도하시며 이끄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